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트레이딩뷰에서 제공하고 있는 비트코인 바이낸스의 일 분봉 차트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신 차트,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차트와는 다른 부분이 보이시죠? 바로 비트코인의 일 분봉 최적화 전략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비트코인을 분석할 때 다양한 지표를 통해서 분석을 진행했을 겁니다. 하지만 잘 맞는 지표를 찾아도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위치에 매수, 매도 타점이 표기되는 전략들은 일부분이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해당 전략이 수익이 발생되는지, 수익이 발생되는 승률은 어느 정도인지가 매우 궁금하셨을 겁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비트코인 최적화 전략 로얄 시스템, 여러분들이 힘들게 분석을 진행하지 않아도 비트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실시간으로 표기가 됩니다. 그럼 최근에 나타났던 전략의 타점을 먼저 분석을 해보면서 수익이 발생되는지 먼저 지켜보도록 할게요. 사월 삼십일 열한 시 칠 분 구간에 매수 타점이 발생했습니다. 육만 삼천삼백칠십이 달러의 매수 타점이 발생됐죠. 해당 매수 타점이 발생되고 나서 십오 분 동안 무려 영 점 팔사 퍼센트가 증가하게 됐죠. 비트코인 선물 매매를 진행하면 팔 점 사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 십오 분 만에 발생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 롱 타점 발생했던 구간 보면은 사월 삼십일 열 시 삼십오 분에 발생이 됐고, 해당 매수 타점 바로 육만 사천사십이 달러에 발생했습니다. 타점이 발생하고 나서 비트코인 십 분 동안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확보하게 됐죠. 세 번째 타점은 육만 사천오백십사 레벨대에서 숏 타점이 잡혔습니다. 이 점 삼칠 퍼센트라는 하락폭이 한 시간 십 분 동안 발생했습니다. 레버리지 활용했을 때 최소 이십삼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타점이 발생했죠. 그럼 오늘 총 세 번의 신호가 발생했고 우리는 누적 수익률 무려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선물 매매를 진행하거나 비트코인 타점을 이용해서 매매를 진행할 때 심리가 반영됩니다. 내가 잡고 싶은 타이밍에 하락을 하면은 더 하락하지 않을까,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심리적 부담감을 통해서 쉽사리 매수 매도를 못하게 되고 올라가는 구간에 매수했다가 내동매에 빠지는 경우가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로얄 전략 시스템에서는 매수 타점을 알려드리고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전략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신호만 따라가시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매매가 진행됩니다. 바쁜 업무 시간대 어떻게 트레이딩뷰를 보면서 매일같이 따라갈 수가 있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힘들게 트레이딩뷰를 보면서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롱 타점 그리고 숏 타점을 텔레그램으로 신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매일같이 전략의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있죠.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날 총 열네 번의 신호를 보여드렸고 열 번의 수익 청산을 진행했습니다. 총 열 번의 수익 청산을 진행하면서 매매 승률 칠십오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했죠. 해당 구간에서 발생했던 최대 수익률 무려 백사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확보하게 됐죠. 이렇게 매일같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타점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의 핸드폰에서 울리는 타점을 활용해서 매수, 매도만 따라가셔도 하루에 최소 칠십오 퍼센트의 매매 승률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전략 시그널 로얄 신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 이니시코인 유튜브 채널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화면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해당 카카오톡 화면에서 여러분들은 로얄 신호방을 받기 위한 성함, 핸드폰 번호, 입장이 편한 시간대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홍길동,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에 땡땡땡땡, 입장이 편한 시간 십삼 시, 이런 식으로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즉시 텔레그램을 통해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에 전략 시그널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니시코인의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성함, 핸드폰 번호, 입장이 편한 시간대를 입력해 주시면 전략 시그널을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들게 혼자서 분석하지 않아도 전략 시그널이 매도, 매수 타점을 알려드리니까 해당 타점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들과 전략 시그널을 알아보면서 오늘의 시그널 전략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